있잖아요. 예를 들어 십육 대 대통령 링컨이라 하면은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세계적으로. 하도 유명하니까. 미국의 대통령이지만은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니까 세계에서 다 알고 있어요. 또 에디슨, 전기를 발명한 에디슨, 예? 이 사람도 모르는 사람 없어요. 전기 발명은 세계적으로 이 세계적인 인물들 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예? 예. 이와 같이 이제 나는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나. 예? 이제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많으면 나는 성공한 거예요. 그 사람이 죽을 때, 죽은 다음에 호상권이 많이 있으면 그 사람은 그래도 이 세상에서 어, 어, 괜찮게 살았다. 그런데 죽은 다음에도 아무도 사람이 오지 않았다. 그러면 참 그 사람은 너무나 인간 생활을 잘 못 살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 사, 살을 때도 중요하지만 죽은 다음에 더 우리 이름이, 아, 참 그 사람 음, 죽어서 안 되는데, 그 사람이 정말 더 살아야 되는데, 참 귀한 사람인데, 없어서 안 될 사람인데, 많은 사람이 이제 아쉬워하는, 아쉬워하는 그런 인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제 이 남은 여생에 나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아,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영광 돌리는 사람. 음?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 믿음으로. 어. 이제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아들도 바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별수와 모래수와 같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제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또 교회 와서 그냥 왔다 가지 말고, 아, 내가 여기 온 것은 뭐를 위해서 왔을까? 아, 그래서 여러분이 깨닫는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깨달아야 돼요. 제가 이번에도 괴산에서 폐예배 목사님들에게 깨닫는 사람이 돼야 된다. 예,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깨닫는 자가 가장 복이 있다. 깨닫는 사람. 음? 깨닫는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 다구는 소리에 베드로가 깨닫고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수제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깨닫지 못합니다. 가룟 유다는.
아무리 나를 팔고 불행한 사람이 된다고 해도 가룟 유다는 깨닫지 못하는데 베드로는 깨달았기 때문에 이제 베드로를 예수님의 수제자로 쓴 같이 저와 여러분도 오늘 여기 와서 깨닫는 사람 되길 축원합니다. 내가 누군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에? 깨닫는 사람. 그래서 없어서 안 될 약방의 감초와 같이, 약방에는 감초가 없으면 약을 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없어서 안 될, 이제 이 교회에서도 없으면 안 되는 이런 사람, 가정에서도 없으면 안 되는 사람, 이제 사회에서도 나라에서도 없으면 안 될 그런 존재가 될 때 우리는 귀한 사람, 성공한 사람, 승리한 사람, 대단한 사람, 음? 대단한 사람, 음? 대인이란 말이야, 대인. 예. 나라를 위해서 이제 덕을 세운 영웅, 영웅. 오늘 본문에는 모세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모세. 모세는 누굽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서 인도하는 가장 큰 인도자. 예. 하나님 앞에서 이제 예수님 다음에 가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예, 하나님의 큰 종으로 역할을. 그래서 예수님과 이제 이 모세는 없어도 안 될, 구약의 인물의 모세라고 하면은 신약의 인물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과 모세는 엄청난 일을 한 거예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애굽에서 인도해냈습니다. 이와 같이 큰 일을 했어요. 애굽에서 그만 이 모세, 모세가 없으면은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서 그냥 고생하다가 아, 굶주려 죽고 그대로 죽을 텐데, 모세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예, 애굽에서 해방돼 나오고 가나안 복지 들어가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이제 죽지 않도록, 예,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 요셉을 통해서 애굽에 이민 와가지고 요셉 때문에 애굽도 잘 살게 되고, 그래서 이제 바로 왕이 요셉의 총리를 세우고 요셉의 가족들을 다 이민시켰으며 칠십 명이 넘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왔는데, 세월이 흐르면서 수백 년이 사백 년이 넘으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강성합니다. 강성해서 막 사람도 많이 생기고 농토도 많이 지고 점점 부자가 돼서 그냥 놔두면 애굽이 망하게 생겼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 점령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이제 요셉을 인정한 바로 왕은 죽고 모, 요셉에 대해서 모르는 이 새로운 바로 왕이 생겨서 아 이제 요셉에 대해서는 뭐 전혀 모르고 아, 그 옛날 그 공적도 모르기 때문에 금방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번창해서 애굽에 망할 것만 생각해서 아 이제 안 되겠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아들 낳은 다 죽여라. 산파에게 그런 명령을 했어요. 예, 그냥 놔두면 이게 뭐 다 애굽에 점령하니까 아들만 나면 다 죽, 죽여. 산파를 통해서. 그렇게 이 바로 왕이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 애굽에서 난 아들은 다 죽여, 아들은 다 죽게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모세라는 사람이 태어나는데 이 모세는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야 되기 때문에 죽으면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죽지 않도록 이렇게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본문에 나오면서 그 여자가 잉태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고 그를 석 달 동안 숨겼다 이 절에 나왔어요. 모세 어머니가 나면서 어? 예수님을 낳은 동정녀 마리아가 예수님 낳을 때, 아, 이거는 하나님이 성령으로 잉태했는데 내가 이 아들을 잘 보호해야 되겠다. 이 마리아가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가 알잖아요. 자기는 결혼해서 사람의 혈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한 것을 마리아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오셨는데 이 아들을 내가 이제 잘 보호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아들을 통해서 이 인류가 구원받아야 되겠다는 마리아는 이렇게 알면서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헤롯이 죽이려고 할 때도 애굽으로 피난 가고 이 예수님 어머니가 예수님을 보호하듯이 오늘 본문에도 이 모세의 어머니는 이 모세를 이제 보니까 이거는 죽이면 안 돼. 이 아들을 통해서 이 백성을 인도해야 할 큰 인물이기 때문에 어떻게라도 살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 아들을 지금 숨겼어. 숨겨. 아, 숨겨서 죽지 않게 하려고 숨겨놓다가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에다가 담아다가 역청을 치러가지고 아, 진을 치러 물이 안 들어가게 해서 강에다가 띄워버려. 강에다 띄웠어. 하나님이 살려주세요. 강에다 띄웠어. 그래서 그 모세의 누이가 지금 예, 갈대 상자에 떠내려가는 자기 동생을 예, 어린아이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될 건가. 아니 쭉 하다 보니까 바로의 딸이 그 강에서 목욕을 하다가 어, 뭔 상자가 하나 떠내려 오니까 저보고 아니요 열어봐라. 아, 아기가 우는 소리가 납니다. 어? 어, 내가 아들도 없는데 아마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삼으라고 보내준가 보다 하나님. 아, 이 바로의 딸이 이 자기 아들로 준 거로 알고 양아들 삼아서 이제 그 궁녀들에게 잘 키우라고 다 했어요. 그래 유모를 또 불러와야 되는데 유모, 유모를 부르다 보니까 어? 알게 되니 모세 어머니를 아, 어떻게 유모를 해서 어, 기르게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하나님이 보호를 받아서 이렇게 있을 수 없는 원수의, 예? 이 원수지경인데 아버지가 이 바로가 예, 이 히브리인들을 다 죽이는데도 불구하고 딸이 그 모세를 갖다가 아들을 삼고 궁전에서 지금 살리게 된다는 건 이건 도저히 인간으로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보호하는 사람, 하나님이 도움받는 사람, 하나님의 도움받는 사람은 죽을 일도 죽지 않는다는 거. 하나님이 도움받는 사람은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간다는 거. 하나님이 도움받는 사람은 건강을 이루고 행복을 이루고 축복을 이루고 이렇게 인도자가 되는. 예. 그래서 우리는 모세와 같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도움받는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도움받는 사람은 누구냐? 우리 손효진 집사님, 예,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읽어보세요.
네.
하나님 도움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도움받는 사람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한번 크게 읽어주세요. 하나님 도움받는 사람 누군가? 크게 읽어주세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도움받는 사람은요, 내가 너를 도와준다 그랬어요. 두려워 말라. 죽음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도움받는 사람은 죽음에서도 살, 사는 역사가 사는 역사. 아무리 죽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은 죽지 않아요. 죽었다도 살아요. 저도 죽었다 살았어요. 이십사 시간만 해도 살았어요. 물이 빠져도 살았어요. 죽으려고 해도 하나님이 죽게 만들지 않아요. 예? 아무리 하나님의 도움받는 사람은 모세와 같이 이렇게 기적적으로 죽음을 삶으로 바꿔주고 인도자로 바꿔주고 지도자로 바꿔주는 이런 영도자로서 기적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도움받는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두 번째 하나님 도움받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읽어보세요. 우리 손효진 집사님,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하나님 도움받는 사람이 누군가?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할렐루야. 믿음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도와줘. 믿음 있는 사람. 믿는 자 능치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돼. 할렐루야.
아멘.
믿음. 여러분, 가정에서 똑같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엄마가 야, 너 공부 열심히 하면은 훌륭한 사람 돼. 내 꿈을 이룰 수 있어. 공부 열심히 하면 네가 내 꿈을 이룰 수 있어. 어? 엄마 아빠가 이제 열심히 내가 어떤 일이 있어라도 공부 가르쳤으니까 너는 훌륭한 사람 되려면 공부 열심히 해. 그러면 이 아들은, 한 아들은 엄마 아빠의 말을 믿어요. 아, 우리 아버지 엄마는 나에게 거짓말하는 아버지 엄마가 아니니까 절대 아버지 엄마 말을 들어야지. 그래서 그 아버지 엄마 말을 듣고 열심히 학교도 가고 공부도 하고, 또 학교 가서도 마찬가지요. 선생님이 가르치는 그 강의를 열심히 들으면 너는 공부 잘하고 훌륭하다. 아, 그래야지. 선생님이 나를 위해서 가르치는 거 내가 열심히 들어야 성공하지. 그 이 학생은 열심히 학교 가서 선생님 말을 듣고 그리고 공부합니다. 믿고 믿고. 그러나 한 아들은 어떨까요? 아버지 엄마 말을 안 믿어요. 에이, 뭐, 뭐, 그, 그렇지 뭐. 아버지 엄마는 늘 하는 소리지 뭐. 어? 그 뭐 내가 뭐, 어? 하기 싫은데 할 거 뭐 있어? 안 믿는 거예요. 뭐 꼭 해야 되나? 아, 꼭 공부를 해야 되나? 학교 가야 되나? 그 아버지 어머니 말을 절대 믿지를 안 하고 또 딴 길로 갑니다. 그런 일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학교 가라면 학교 안 갑니다. 다른 길로 빠집니다. 예? 아무리 공부하라도 안 합니다. 예? 선생을 가라, 가해 선생을 돈 주고 데려다 가르쳐도 안 배우고 안 그럴 때가 있어요. 음. 그는 믿지 않기 때문에 행하지도 않아요. 뻔하잖아요, 갈 길에. 음? 그에게는 길이 없어요. 시험 쳐도 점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대학을 가겠어요? 내신 성적이 있어야 되는데. 믿지 않은 사람은 행함도 안 따르고 행함이 없으니까. 지금 노숙자, 오늘 영하 뭐 십 도까지 대구에 갔는데 우리 방에서도 막 춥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밖에서 있는 사람 얼마나 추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밖에서 있는 사람 얼마나 춥까? 춥기만 합니까? 먹는 것도 먹고 하루에 한 끼도 먹고 두 끼도 먹고, 예? 굶을 때도 있고 먹지도 못한 데다가 추운 데다가 얼마나 힘들까요? 예? 이 추운데 우리는 방에서도 막 많이 먹고 그냥 이도 춥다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이 왜 그래 노숙자가 됐을까요? 노숙자. 말 안 들어요. 부모 말을 안 들어요. 안 믿어요. 직장에 가서도 아, 열심히 했으면 자기가 돈도 벌고, 어, 진급도 하고 얼마나 꿈을 이루겠습니까?
이 모든 어디 가든지 믿지 않고 어? 힘들다고 하지 않으니까 그에게는 못 견디고 나와서 노숙자가 돼. 원래 노숙자가 아니잖아요. 어? 노숙자. 얼마나 불쌍합니까? 이 추위에 집도 없이 먹지도 못하고 입지도 못하고, 예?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 사회를 믿고 부모를 믿고 직장을 믿고 어디 가든지 믿고 자기가 열심히 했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그에게는 행복한 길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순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별수와 모래수와 복을 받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믿음 있는 사람 되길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줍니다. 예? 이제 아까 우리 손집사님 읽었죠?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도와줍니다. 도와줘요. 오른손으로 붙들어요. 예? 어디를 가든지 도와줍니다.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모세와 같이 도움받고 또 우리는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기왕이 났으면은 이제 우리는 인도자, 지도자. 제가 이리 봐도 지금 회장, 회장을 몇십 년 하고 또 회장도 지금도 하는데 뭐 단장, 회장, 총재 얼마나 명예를 제가 얻고 싶어 얻은 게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 목사님들이 자꾸 나를, 나보다 얼마든지 훌륭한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장님 해야 됩니다. 회장님 해야 됩니다. 단장님 해야 됩니다. 총재 해야 됩니다. 그분들이, 그분들이 나를 자꾸 세우는 거예요. 어떤 때는 정말 내가 그런 인물이 안 되는데 어떻게 자꾸 이렇게 감투를 씌워주나. 뭐 감투 하려고 세상 사람은 돈도 많이 쓰고 뭐, 어? 하잖아요. 저는 뭐 돈 쓴 일 없어요. 하려고 애쓴 일도 없어요. 그분들이 세워줬어요. 당신이 인도해야 됩니다. 당신이 인도해야 됩니다. 꼭 그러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예? 그래서 이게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니까, 모세를 하나님이 도와주니까 모세가 지도자가 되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한 것 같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면 나를 인도해주고 존경받는, 저와 여러분이 존경받는 사람 되길 축원합니다.
아멘.
가정에서도 아내가 남편을 존경하고 아내, 남편은 아내를 존경하고 자식은 부모를 존경하고 아버지가 제일입니다. 어머니가 제일입니다. 어? 이제 이렇게 가정에서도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들 축원합니다.
아멘.
주변에서도 여러분을 인정받아. 없으면 안 됩니다. 오셔야 됩니다. 오늘 모임에 꼭 오셔야 됩니다. 꼭 있어야 됩니다.
아멘.
없으면 안 됩니다. 에? 주인공.
드라마의 주인공인 돈도 많이 받고 인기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드라마의 연, 연예인들은 주인공 한 번 하는 게 소원입니다. 주인공 한 번 됐다 하면은 그 연예인은 최고의 성공자고 최고의 돈을 많이 받고 대우를 받는 같이 주인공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치 자격이 될 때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우리 풍성한 교회도 내가 없으면 안 되고 가정에서도 내가 없으면 안 되고 내가 있어야 된다는 거. 어? 사회에서도 어디 가든지 내가 필요한 이런 인물, 예? 이제 여러분들이 된다고 하면은 얼마나 귀합니까? 산 보람이 있고 내가 사는 이 인생의 가치가 있고 재미가 있고 가든지, 예? 그래서 어디 가든지 사람이 나를 좋아할 때, 예? 나를 칭찬할 때 기분 좋잖아요. 예? 그러나 나를 비방하고 나를 없이 여기고 하면 얼마나 기분 나빠요. 자존심 상하잖아요. 예? 그러나 나를 좋아하고 어? 나를 사랑하고 어디 가든지, 예? 나를 필요시한다 하면 얼마나 어? 신납니까? 보람되잖아요. 보람돼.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바로의 딸로, 예? 앞으로 이 애굽의 왕자도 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하나님께서 인도했다는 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보호와 인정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보호받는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래 이 사람은 누구냐? 믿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우리 손집사님 또 읽어봐요.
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육 절 한번 읽어봐요.
네.
하나님의 보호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축복받는 사람은 누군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육 절 한번 크게 읽어주세요. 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육 절. 네.
이십팔 절요.
이십팔 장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육 절 크게 읽어주세요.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 세상에 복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 복을 받는 사람은 들어가도 나가도 복덩어리, 복덩어리.
아멘.
예, 복덩어리, 복덩어리. 복을 받는 사람. 외모로 볼 때는 그렇게 볼품없는데도 어떤 사람이 그렇게 복을 받아서 그냥, 예, 돈이 넘치고 그냥, 예, 주변에서 얼마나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남편의 사랑을 받고 아내의 사랑을 받고 자녀에게 존경을 받고 주변에서 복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멘.
그 사람이 누구예요? 오늘 우리 손집사님 읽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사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사람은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다.
아멘.
삼만 오천 번 이상 복을 성경에 말했는데 이 복을 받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복 받는 사람이 누군가?
아멘.
물론 물질도 복이고 건강도 복인데 가장 중요한 복은 뭡니까? 영생의 복입니다. 영생의 복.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뭘 얻으리라?
영생을.
영생을 얻으리라. 아무리 돈이 많고 명예가 있어도 천국 가지 못하면 그건 복받은 사람 아닙니다. 그냥 잘된 사람이 잘된 사람. 잘 되는 거야. 뭐 풀도 잘 되고 나무도 잘 되고 뭐, 어, 잘 될 수 있어요. 어, 또 오래 사는 거? 아니 거북이는 얼마나 뭐, 뭐, 어, 말년을 산다 그래요. 거북이가 얼마나, 나무도 천년을 사는데, 예? 오래 산다고 해서 나무도 오래 살고 거북이도 오래 살아 삽니다. 그게 복이 아니에요. 뭐 그것도 장수의 복이라고 할 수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복은 영생의 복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지옥 가면 그건 아닙니다.
아멘.
지옥 가면 아무리 오래 샀어도 그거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잘된 사람이 잘된 사람. 예? 잘된 거예요. 한때 잘된 거예요. 그 복이라고 할 수 없어, 성경에서. 복은 영생의 복.
아멘.
천국 가는 사람이 영생의 복 받은 사람이 복 받은 사람이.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기 왜 왔습니까? 우리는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시민권을 얻으려고 오늘 여기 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우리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우리 손집사님 마지막 한번 읽어봐요.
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역사가 일어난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무엇을 구하든지 이루어 주리라. 신납니다.
안 믿는 사람은 인간의 힘으로 안 되니까 어? 이루기 위해서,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걸 이루기 위해서 갓바위 가가지고 어? 그 사람 앉은 궁뎅이다 대고 절합니다. 아니 복 주세요, 복 주세요. 우리 자녀에 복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바위 덩어리 가서 달라고. 어떤 사람은 또 나무, 나무에다가 다름해놓고 복을 주세요, 복을 주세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이렇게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나무나 부처나 바위나 뭐 때로는 소도, 인도 같은 소가 신이에요. 소, 소가 신입니다. 소 앞에 가서 빌. 제주도 같은 배암, 배암에 또 뱀이, 배암 앞에 막 빌. 또 싱가포르 같은 자라, 자라 이게 신이라고 막 자라하는 사람들. 예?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이 이런 동물이나 이런 태양 뭐 이런 물체가 다 신으로 알고 그 앞에 복 달라고 하는, 왜? 너무나 안 되니까, 힘으로 안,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러나 우리는 오늘 뭐요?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보낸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행복도 주시고 구원도 주시고 구원받는 천국 가는 표를 주시기 위해서. 예? 우리가 서울 갈라도 표를 사야 갑니다. 외국을 갈라도 비행기 표를 끊어야 갑니다. 우리는 천국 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에, 이 믿음의 구원의 표를 우리가 받으면 여러분은 이제 값없이 천국에 가는 것을 믿으시기 축원합니다. 천국은 영원히 영원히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예? 이 세상엔 슬픔도 많고 고통도 있지만 천국에는 슬픔도 없고, 예? 이제 괴로움도 없고 질병도 없고 영원히 영원히 행복한 이 천국 백성 얼마나 신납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때문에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을 믿으시면서 오늘 또 여기 온 이유는 천국 가는 표를 타기 위해서, 이 표를 얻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구원, 구원을 받은 날부터 우리는 기쁨이 있어요. 예? 구원받은 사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성령 받은 사람, 그날부터는 행복해집니다. 슬픔이 없어집니다. 괴로움이 없어집니다. 예수 믿고 성령 받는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이제 이십육일 날, 이월 이십육일 날 우리 일일 부흥회 하려고 합니다. 열한 시부터 여러분들이 기억했다가 그날 막 찬양을 하고 목사님들 오셔서 우리 성령 받도록 하루 일일 집회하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기도하시고 이월 이십육일 우리 전국잔치 성령 집회하는데 꼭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참여해서 성령 받는 그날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